사랑하는 학생부 여러분, 오늘 오월 이십일일 어, 오늘 말씀 큐티를 선생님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제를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가정이 온전한 질서가 유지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 그래서 아래쪽을 쭉 보면 장자에 대한 권리에 대해서 규례에 대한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세요. 내용을 살펴보자면 한 남자가 있는데 부인이 두 명이 있었어요. 두, 부인 두 명 중에 어, 한 부인은 사랑을 받지만 다른 부인은 그렇게 사랑을 받지 못합니다. 사랑을 받지 못한 아들이 장자이고 사랑을 받는 아들이 차자이면 사랑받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세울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장자의 권리가 첫째 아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에 끌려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런 질서를 파괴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직 공평하게 질서를 유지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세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대할 때 주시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감정에 치우치기도 하고 때로는 편애하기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감정이 앞서지 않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질서를 존중하고 그렇게 이어나가기를 원하고 계세요. 선생님에게도 자녀가 두 명이 있어요. 유엘이하고 그리고 사무엘 이렇게 두 명이 있는데 어, 사내 아이이기 때문에 또 자주 다투고 의견이 맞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 유엘이보다 사무엘 편에 서서 얘기하고 더, 더 인정해주고 그렇, 그렇게 좀, 음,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사무엘은 아직 어리고 약하고 또 말로 표현도 못하고 그래서 형이 어, 이런 이런 부분들을 더 이해를 해주면 어떨까라는 그런 마음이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는 어, 사무엘 음, 편만, 편에 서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유엘이 형의 그 권위를 더 세워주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질서를 어, 하나씩 더 만들어 나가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상황과 질서에 순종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과 마음을 깨달아서 언제나 말씀이 기준이 되어 매일매일 영적으로 그렇게 성장하기를 또 선생님은 기도할게요. 어, 선생님이 마니또에게 받은 책인데 책을 다 읽고 우리 오늘 부분하고 오늘 큐티 했던 부분하고 음, 또 맞는 그런 말씀이 있어서 함께 읽어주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철학자 김영석 교수의 신앙 에세이예요. 여기서 삼십구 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개인은 개인대로 성장해야 하고 사회는 사회대로 자라야 한다. 내가 자라지 않는데 가정이 어떻게 행복해지며 내가 성장하지 않으면서 민족이나 국가의 성장을 기대할 수는 없는 법이다. 어떤 면에서는 성장이 곧 애국심이며 성장을 포기하는 것은 죄악이라고 보아도 좋을 것이다. 자기 성장과 자아 완성은 그 자체가 인생의 목적이어야 한다. 음, 이렇듯 우리도 언제나 말씀이 기준이 되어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어, 성장하는 그런 우리 학생부가 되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성장하지 않는 그런 식물이나 살아있는 그런 동물들은 성장하지 않는 법이 없어요. 가만히 있으면은 죽은 사람이고 그리고 죽은 생명이 없는 그런 존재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더 새롭게 조금씩 성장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오늘 하루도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어, 기대하면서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